안녕하십니까, 윤설중입니다. 오늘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배워볼 건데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한번 다뤄볼 겁니다. 분모가 같을 때, 그리고 분모가 다를 때를 이해해 볼게요. 분모가 같을 때는 굉장히 쉬워요. 분모가 같을 때는 분모를 그대로 두면 돼요. 자, 예로 설명해 볼게요. 분모는 그대로 둡니다. 그 다음에 분자끼리만 더해요. 그러니까 칠분의 구가 된다. 굉장히 쉽죠? 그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하면 분모가 같으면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한다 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 분모가 다를 때가 약간의 문제가 있는데 분모가 다를 때는 어, 절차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절차가 있어요. 뭐냐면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합니다. 어떻게? 보통 최소 공배수를 만들어서 해요. 최소 공배수는 뭐냐? 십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는 뭔지 한번 계산을 해보죠. 이, 칠, 삼이다. 어, 그럼 얼마냐? 요거 다 곱하면 되죠, 그죠? 음, 사십이네요. 자, 그럼 사십이를 만들려면은 십사에다가 뭘 곱하면 될까요? 십사에다가 삼을 곱하면 됩니다. 십사에다가 삼을 곱해요. 그러면 여기 위에 원래 삼이 있었는데 거기에 또 삼을 곱하겠죠. 그럼 통분이 된 거 아니야? 자, 육도 해볼게요. 더하기 육에다가는 뭘 곱하면은 어, 얼마냐? 사십이가 될까요? 칠을 곱하면 되겠죠, 그죠? 곱하기 칠. 그러면 위에 있는 일에다가도 칠을 곱합니다. 어, 색깔이 노란색이어야지. 깔맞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정리가 돼요. 자, 사십이죠. 사십이분의 어, 구랑 구 더하기 칠. 왜? 분모가 같으면 그냥 분자를 더하면 되니까 더했습니다. 십육에 사십이. 어? 약분이 되네. 팔분의 이십일. 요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